3월 고3 모의고사 20번입니다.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 An anti-persuasion 했는데 반설득입니다. 설득에 반대하는 거지. 레이더 or defense system. 그지? 반설득 레이더 혹은 방어 체계를 가지고 있다. 그럼 그게 뭐냐면 that goes off, 작동을 하는 이런 시스템들인데 혹은 레이더인데 아, 주격 관계대명사 확인되겠지, 그치? When someone is trying to persuade them, 그들을 누군가가 설득하려고 할 때 작동하는 어떤 방어 체계. 인간이 참 신기하죠. 뭐 해라 그러면 그냥 괜히 반발심이 생겨. 여러분, 가장 반발심 생기는 게 뭐예요? 너 공부 좀 해라 그러면 공부가 갑자기 겁나 하기 싫어. 가만 놔두면 알아서 잘할 텐데, 그쵸? 그런 것이 이제 반설득 레이더 혹은 방어 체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두 개가 나왔는데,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자, 그러면 the more something or someone disagrees with them, 무언가 혹은 누군가가 아, agree 하면은 동의하는 건데 disagree 하면은 반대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뭐 agree with를 같이 구동사라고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그들과 뭔가 의견이 다르면 다를수록 the less likely they are to listen. 자, 이거는 원래 be likely to 이 구문인데 원래 문장을 써줄게요. They are less likely to listen. 그지? 그러면 뭐뭐 할 가능성이 더 적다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 이걸 맞추기 위해서 less를 앞으로 the로 뺀 거야. 이해됐어요? 어쨌든 의견이 다르면 잘 들어, 안 들어? 안 듣는다고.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one reason change is so hard. 자, 뭐가 생략된 것 같죠? 여기에서 꾸며주는 건데 관계부사 why가 생략됐습니다. 그쵸? 선행사랑 관계부사는 둘 중에 하나 생략 가능해요. 아, 이 변화가 so hard, 어려운 그런 한 가지 이유는 이다. that절이다. 자, 그럼 be동사 뒤에 나오는 that절은 명사절, 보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아, 그럼 이제 한 가지 이유 설명 한번 해볼게. 그럼 사람들이 be willing to 하면은 기꺼이 하려고 하는 건데 unwilling to 하면은 안 하려고 하는 거야. 그죠? even 들어갔으니까 consider 하는 거 고려조차 안 한다는 거지. 그치? 여기는 이제 같이 의미상 같이 동사로 봐버리면 됩니다. 정보를 고려조차 안 해. 근데 어떤 정보? That goes against their beliefs. 그치? 그러면 이게 앞에 있는 정보를 꾸며주는 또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볼 수 있고, 그들 신념에 반하는 그런 정보는 고려조차 안 해. 그게 바로 이제 변하기 어려운 한 가지 이유죠.
As a result, 그 결과. 자, 접속사 플러스 분사구문 보이죠? 접 플러스 분사구문이야. Deal with는 다루다니까 opposing viewpoint, 반대되는 의견을 다룰 때, 그 다음에 이제 부사절은 나왔고 이제 뒤에 동명사 주어로 시작되네. Being a bit more indirect. 자, 요거 그치? 그러면 너무 이렇게 직접적으로 상반되는 의견 다룰 때 막 직접적으로 하지 말고 indirect 했으니까 약간은 더 간접적이 되는 것이 can often be more effective. 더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rather than 하면은 뭐뭐가 아니라 라는 뜻이죠. 그쵸? 그러면 rather than starting with the information, 그러면 이제 이런 정보인데 정보로 시작하기보다는 자, 이제 명사, 아니, 이 그 동사가 바로 튀어나왔으니까 이거 명령문이죠. Start by encouraging people to be more open-minded and receptive. 그러면 뭐로부터 시작하라는 얘기야? Encouraging people이니까 사람들을 격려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라. 원래 encourage는 OOC 구조로 많이 쓰이죠. 그치? OOC 구조로 쓰였고, 그 다음에 이제, to be에 걸리는 게 지금, 이 be동사 뒤에 나오는 open-minded, 그 다음에 이제, receptive, 요게 이제 be동사 뒤에 걸리는 보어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사람들로 하여금 더 마음이 열리고 또 수용적이 되도록 사람들을 격려하는 이런 것부터 먼저 시작을 해라라는 거죠. 자, this is why 하면은 이것이 바로 이유다라고 하면 되고요. 이제 더 가면은 이제 the reason why에서 the reason이 생략된 거지. 그지? 그래서 expressing doubt can help. 자, 여기도 이제 동명사가 쓰였어, 주어가. 그래서 어떤 의구심을 표현하는 것이 can help. 도움이 되는 이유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말하라는 거야. 나는 내 거에 확신해. 다른 가능성은 없어. 이렇게 말하지 말고, 아, 내 생각에도 약간 좀 이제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이런 식으로 내가 의구심을 드러냈을 때, 그럼 상대방이 이제 좀 더 설득이 된다는 얘기지. 내 의견이 뭐 100% 맞는 것은 아니지만, 뭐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렇게 했을 때 다음 문장이 나오는 것처럼 이게 덜 위협적으로 보인다는 거야. 너무 강압적으로 설득만 하려고 하면 위협적으로 느끼잖아. 그래서 showing 하면 이제 동명사 주어고요. 여기까지가 동명사 주어고 that절까지 명사를 같이 잡을게요. 그러면 that절을 보여주는 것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at절 해석해 볼까? We are conflicted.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갈등하고 있고 또 uncertain, 뭔가 좀 약간 나도 좀 불확실해. 그치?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거 전체가 이제 동명사 주어죠. Makes us seem. 자, 이거 make OC 자리에 이제 동사 원형인 이유는 사역동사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보이게 만드냐면 less threatening. 그치? 덜 위협적으로 보이게 만든다. 자, 동명사주어 한 번 더 나왔어요. Expressing doubt 했으니까 뭔가 좀 의구심을 드러내는 것은 뭐에 대해서? About one's own view, 자신의 관점에 대해서 뭔가 의구심을 드러내는 것은 Acknowledges, 인정한다. that절을 인정한다. 자, 여기까지 that절을 인정한다라고 acknowledge의 목적어로 보고 그 뒤에는 이제 분사구문이 붙은 걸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that절 해석해 보니까 conflicting beliefs are valid. 그렇지. 그러면 나와 반대되는 믿음도 여전히 가치 있는 것이다 라는 거를 인정하는 셈인 거죠. 그죠? 내 말이 무조건 맞아 이런 게 아니니까. 상대방 나랑 다른 의견도 존중하는 셈이 돼버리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분사구문 붙었는데 여기 생략된 주어는 앞에 있는 문장 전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문장 전체는 making the other side feel validated. 그렇지. 여기도 OOC입니다. 그러면 반대편 사이드, 그러니까 이제 나의 상대편이지. 상대편으로 하여금 feel validated, 인정받았다라고 느끼게 만든다. 그리고 and more willing to listen. 그러지. 더 기꺼이 듣게 한다라는 거야. 이 feel에 걸리는 이제 보어 자리에 오는 게 이제 1, 2인 겁니다. 알겠어요? 내가 너무 강압적으로 안 하고, 아, 내 의견에 대해서도 의구심을 드러내면, 그러면 이제 그 말인즉슨 상대방의 의견도 어느 정도 옳을 수 있고 타당하다라는 말이 되니까, 아, 그럼 내 의견을 듣는 상대방이, 그러면 인정받았다라고 느끼게 되면서 더 잘 듣게, 기꺼이 듣게 만든다라는 얘기죠. 자, 다음 문장에서 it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동명사 똑같은 주어입니다. 자, 그래서 의구심을 드러내는 거, 자신의 관점에 대해서. 그건 또 뭘 인정하냐면요. 뭐, acknowledge랑 거의 비슷한 동사겠죠. That절. That절을 인정한다. 이거 다 목적어로 오는 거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목적어 자리에 오는 that절이고 issues are complicated or nuanced. 문제가 너무 복잡하거나 혹은 좀 뉘앙스 됐으니까 미묘한 어떤 뉘앙스 차이, 미묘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한다. 여기도 컴마 which 썼네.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선행사라고 보면 돼. 그래서 which increases. 그 사실은 증가시켜주죠. receptiveness 하니까 수용성을 높여주는 거죠. 됐어? 이거 앞문장 선행사라고 적어봐. 사실 윗문장이랑 되게 구조가 비슷한데 요것도 마찬가지로요. Which 날려버리고 여기를 increasing 만들어서 이 윗문장처럼 making 만든 것처럼 분사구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거꾸로 윗문장도 which makes 이런 식으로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선행사를 써서 아, 그 관계사를 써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uncertainty 이런 불확실성이요. Signals 하면 이제 신호를 주는 거지. 그럼 어떤 신호를 주냐면 openness, 개방성, 그치? 개방성을 나타내는 거죠. 근데 뭐에 대한 개방성이에요? To other perspectives 했으니까 다른 관점에 대한 개방성을 나타낸다. So particularly, 특히 when issues are controversial, 뭔가 어떤 문제들이 논란이 있거나 혹은 people are dug in, 사람들이 완전히 거기 빠져가지고 의견을 바꾸지 않을 때.
동명사 주어 나옵니다. Expressing a little doubt. 이렇게 살짝 의구심을 드러내는 것이 can actually 실제로 be persuasive, 설득력이 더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키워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상대방 설득 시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직접 주장 이렇게 하래요? 아니요. 이렇게 하지 말래요. 그렇게 하거나 어떤 의문이나 불확실성, 그치? 이런 거를 드러내는 게 더 효과적이더라라는 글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